수학, 여러분 다 책 받으셨죠? 자, 오늘부터 이 수학 속으로 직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얼굴이 너무 큰가요? 안 들어가지나요? 자, 그러면 먼저 여러분 4학년 1학기 때 배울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학 교과서와 함께하면 수학 공부가 재미있어요. 과연 정말일까요? 네, 자, 다 차례입니다. 먼저 1학기 때 여러분 이제 여러분 고학년이죠? 여러분은 1단원 큰 수부터 직접 배우게 되고요. 두 번째는 각도. 네, 각도 아주 중요합니다. 선생님도 이제 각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각도. 3단원은 곱셈과 나눗셈. 아, 굉장히 꼼꼼해야 하는 단원입니다. 곱셈과 나눗셈. 그리고 4단원은 선생님이 참 좋아하는 도형, 평면 도형이 나오고요. 2차원의 끝판왕, 평면 도형, 이동까지 직접 보게 되겠습니다. 자, 5단원은 여러분들 그래프를 직접 해석하는 막대 그래프 단원이 되겠고요. 6단원은 규칙 찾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우리는 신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는데요. 이때 되면은 참 덥겠네요. 규칙 찾기. 자, 오늘은 먼저 큰 수부터 여러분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서부터 직접 큰 수를 세는 것이 자랑일 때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큰 수가 어떤 단원으로 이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직접 어디까지 셀 수가 있나요? 천만, 억, 조, 경, 해. 네, 여러분들은 큰 수를 많이 셀 수가 있는데요. 직접 이 단원을 통해서 큰 수를 세어보고 써보는 활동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